안녕하십니까. 1월 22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 추세선을 긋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제는 못 넘어갔는데 오늘 뛰어넘어 버렸죠. 그래서 이 오파동은 일단은 단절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이제 계속 가려고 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도 똑같아요. 코스닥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여기서 빠졌어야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완전히 뛰어넘은 거예요. 그래서 지수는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좋은 종목들 매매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만 설명드리고 종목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매수가 또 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단기 매매 수산중공업, 수산이라 죄송합니다. 수산중공업 갭이 많이 떴어요. 예, 많이 뜨고 그대로 올라갔기 때문에 매수가가 오질 않았던 부분이고요. 요거는 없었던 걸로 하겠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두 번 다 매수 기회가 없었어요. 이거는 차후 4,000원 근처에서는 지지력이 좀 세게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이쪽으로 내려온다면 언제든지 공략 가능하다라는 것만 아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HLB는 제가 이거 단타 매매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예, 차트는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 9만원 기준 잡고 분할 매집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죠. 차분히 좀 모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괜찮은 자리예요. 지금 자리면 그냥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물량만 딱 쥐고 그냥 차분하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또 비중 오버해서 실어놓고 기다리면 좀 짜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좀 가지고 보시면 지금은 쫄 자리는 아니라고 판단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제 뉴스 말씀드렸었죠? 그 뉴스 나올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가 안 나온 상태에서 올라오면은 10만 5천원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한번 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 나오면 12만원 정도 본다 그랬죠? 네, 요거는 그냥 계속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신규 종목은 또 좋은 종목으로 좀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단기, 스윙, 중기, 장기 다 될 수 있는 종목으로 한 종목 좀 골라볼게요. 자, 그 전에 저희가 오늘 단기 매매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관심 종목을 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는데 신세계건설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죠. 저희는 어제도 매수를 했었던 부분이고 수익 챙기고 내려오면 계속 산다 그랬었던 부분에 어제 매수를 했다가 오늘 59,000원에 매도를 아침에 장전에 59,000원에 걸어놓으라고 문자 보내드렸는데 59,000원 보이시죠? 그죠? 오늘 최고가 정확하게 매도 체결이 되고 난 다음에 주가가 빠진 겁니다. 예. 그리고 역시 다시 재매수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계속해서 제가 이제 노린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뉴스 또 하나 챙겨드리면 오늘 저희가 이제 신세계, 뭐 덕신하우징, 현대모비스 뭐 등등 이렇게 수익을 좀 챙긴 부분이고요. 자, 신세계 건설을 또 잘 봐야 되는 이슈, 이재명 인맥주를 떠나서 여기 문 대통령이 부동산 안정화 실패 인정, 특단 공급 대책 설 전에 발표, 2월 10일 이전에는 뭔가 큰 이슈가 나오겠죠. 그러면 건설주가 좀 수혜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설주를 좀 일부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무튼 그 정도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심리적인 가격대 5만원은 일단 지켜낸 부분이고요. 많이 눌리면 저는 45,000원 정도 보는데 여기는 쉽게 올 자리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면 완전히 thank you 매수가 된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 여튼 저는 다시 또 들어갔습니다. 여기다 매도를 하고, 자, 그렇게 설명드리고요. 내려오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내려오면 사고 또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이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제 제가 그 기아차 애플카 수혜주로 구영테크, 그 다음에 동원금속을 좀 말씀드렸었던 부분, 오늘 관심주로. 자, 구영테크. 원래는 동원금속이 대장주인데 주의 딱지 걸려서 구영테크가 대장으로 바뀌었어요. 네, 오늘 여기 보시면 여기가 아깝게 미체결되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동원금속을 보면 장 초반에 여기에요. 여기가 1120원에 매수를 걸었는데 1125원에서 급등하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죠? 여기서 미체결됐고, 첫 번째 미체결됐고, 그 다음에 여긴데 이게 전수 받으신 분들은 이 라인을, 이 황금 라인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종목을 얘기하면 이제 여기다 자동으로 이제 그냥 매수를 걸어 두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체결이 되겠죠. 그래서 전수 받고 하신 분들은 오늘 이게 수익이 났어요. 단기 매매로 수익이 났고 이제 다 매도하고 나온 거예요. 전량으로. 근데 여기서 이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또 여기서 이제 아쉽게 문자 가는 도중에 그냥 순간적으로 찍어버리고 그냥 땡겨버렸어요. 그래서 문자 받는 분들은 이건 체결을 못 시켰습니다. 이게 좀 굉장히 좀 아까웠던 부분이에요. 두 번을 다. 근데 이제 전수반 회원님들은 이게 이 라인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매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 수익을 실현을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이스트도 여기 보시면 매수존 들어오는 거 보이고 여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전수반 회원들이 좀 매매 이렇게 했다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 정도였어요. 그 정도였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모비스는 오늘 이제 어제 고가 부분이죠. 우리가 이제 비중이 좀, 비중이라네. 여기서 이제 단기로 저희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반을 또 차익을 하고 또 내려면 또 할 겁니다. 이거는. 예, 또 기회 줄라나 모르겠지만 현대모비스 저는 신고가 가는 거에 대해서 의심하진 않거든요. 일단 일부는 좀 보유하고 가는 부분인데 신고가 노리고 이제 갈 부분이고, 내려오면은 계속해서 분할 매집을 좀 볼 예정이에요. 단지 이제 매수조는 34만원 이하에서만 좀 할 예정인데 기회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34만원, 32만원 기준 잡고 노려볼 예정입니다. 자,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 먼저 이렇게 쭉 보시면 쎄트렉 아이, 항공주 요거 여기서 보시면 제가 이제 일단 거래대금 여기 보시면요, 300억 이하짜리는 잘 하진 않습니다. 거래대금 적응은 하진 않고요. 쎄트렉 아이, YMT, 뭐 구영테크는 이제 이상한가니까 상한가 연속자리나 주의 딱 찍는 건 잘 안 하는데 오늘 저거 동원금속을 했었던 부분이고, 이상한가 종목 제가 잘 안 합니다. 어쨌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상한가니까 좀 제껴놔야 되고, 쎄트렉 아이, YMT, 제주반도체, 상신브레이크, 대유에이텍, 요 정도 가지고 한국바이오 요거까지 요 정도 가지고 내일 단기 매매 한번 노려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오늘 투매로 급락한 종목이 한국파마, 하한가 직전까지 갔다가 이제 하한가 마감은 되지 않았는데, 요 종목들, 얘가 이제 한국파마가 저는 이제 58,000원 밑으로 내려오면 분할 공략이 가능한데, 이거는 선수 영역이에요. 선수 영역. 여기 저점하고 고점하고 이 폭등주죠. 폭등주들은 이렇게 잡고 이 절반 이하로 내려왔을 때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를 잘만 해주면 나중에 급반등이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이제 선수권 영역입니다. 예. 이거는 그냥 제가 나중에 좀 결과치만 좀 말씀드릴게요. 예, 하는 자리는 저는 이 밑에서만 한다라는 것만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안 오면 그냥 마는 거고. 자, 그 정도가 관심 주고, 얘랑 같이 움직였던 게 이제 필룩스가 있었던 부분이고요. 예. 자, 내일 또 이제 좋은 종목을 또 하나 추천을 드릴 건데, 먼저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좋은 종목 신경 써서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저도 힘이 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 힘든 거 아니니까 좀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내일 종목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단기 스윙, 중장기 다 됩니다. SK 네트웍스.
자, SK네트웍스예요. 자, 이렇게 큰 그림으로 월봉으로 한번 이렇게 쫙 보시죠. 월봉으로. 예, 주가가 얼마나 땅바닥에 있는지 보이시죠? 예, 코로나 때 3,820원 최저점 찍고 주가가 올라온 것도 없습니다. 먼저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시가총액은 1조 3천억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매출, 네, 이건 대형주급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3조, 13조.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이 1,000억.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PBR 요거만 보시면은 현재 30% 이상 좀 할인된 가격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거는 현대차, 그 다음에 SK, 현재 SK 주유소 있죠? SK 주유소를 전기 충전소로 다 이제 바꾸는 그런 과정에서 수혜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뉴스 검색하면 다 나와요. 다 나오고, 차트를 보면 241선은 뛰어넘었죠. 그죠? 240원 넘고 이제 이평선이 다 수렴돼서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맥점, 급소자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좀 매집해서 어제 이 장대양봉 기준 해가지고요. 보시면 오늘 딱 중심에 있죠? 가운데, 그 다음에 밑에 여기를 매집을 해가지고 그냥 끌고 가보세요. 끌고 가시면 이거 분명히 수익 줍니다. 큰 수익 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굉장히 또 좋은 종목을 찾아서 지금 드리는 거니까 판단은 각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주가 약세했던 거는 여기가 보시면 분봉에 보시면 어제 여기죠. 여기 이쪽에 보시면 동시호가 이만큼 점프로 당긴 거예요. 그래서 이 갭을 다 메꾼 거죠. 여기 딱 보시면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점프로 당긴 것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 메꿨습니다. 자, 이거를 양봉, 기준 양봉 잡아놓고 중심 지금 5,500원 이하면은 무난합니다. 중심. 그 다음에 가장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여기다 하나, 그 다음에 여기가 지지라인이에요. 5,250원 정도. 그 다음에 5,000원이 깨지면 손절을 좀 잡아야 되는 부분인데, 손절매는 저는 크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워낙 바닥권에서 들어 올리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성 재료가 좀 있기 때문에 좀 가지고 가시면 좀 큰 수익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쫄지 마시고요. 겁먹지 마시고 공략을 하셔도 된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요. 종가가 이제 5,490원, 그냥 매수 체결 되게끔 5,500원, 5,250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그냥 써드리긴 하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예, 절반 정도 이렇게 리스크 관리처럼 큰 의미는 없어요.
저평가 상태라는 것만 좀 아시고, 빠지면 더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좋죠. 이렇게 요 구간을 매수 구간을 좀 잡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분명히 또 좋은 종목을 드렸으니까 판단 잘 하셔가지고 분할 매집하셔서 수익 잘 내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스윙, 중장기 다 되기 때문에 뭐 프로를 먹을지는 각자 판단해서 그릇껏 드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죠. 대략 현재 한 30에서 한 40% 정도 할인된 가격이니까 목표가가 지금 6,500원으로 나와 있는데, 6,500원 정도 나와 있는데 이거 나중에 상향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6,500원까지만 본다 그래도 꽤 크죠? 한 20% 정도 되나? 한 20% 정도. 요 정도는 봐도 한 20% 정도 나오는데 뭐 그거는 각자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